뭐야, 예림이 왜 안 와? 얘 또 막 이, 삼십 분 늦는 거 아니야? 아, 뭐야, 예림이 오늘도 이, 삼십 분 늦는데. 아, 미리 알려줬어야지. 예약해 놓는 거 다시 다 취소해야 되잖아. 너 화 안 나?
응? 늦는데? 늦을 수도 있지. 근데 이거 봤어? 제십오 차 세계산림총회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에서 육일까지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대.
뭐야, 과제 아직 안 했어?
아직 세 시간이나 남았잖아. 금방 해.
야, 미리미리 하면 되잖아. 왜 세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그걸 미뤄?
제로 웨이스트 샵, 원점 쇼핑 브이로그, 세계산림총회 서포터즈, 세산초. 이거 너무 재밌다.
아, 한 시간이면 금방 끝낼 수 있는데 왜 미리 안 해?
아, 한 시간이면 금방 끝낼 수 있어. 그니까 이따 해도 돼. 재밌네.
에휴. 여행 계획 다 짜왔어? 내가 일 일차, 너가 이 일차 세우기로 한 거 잊지 않았지?
나 완전 열심히 만들었어. 봐봐.
공원 가기, 호텔, 저녁, 야시장, 세계 산림총회 팔로우. 야, 이게 무슨 계획표야?
널널하게 짜서 그때그때 가고 싶은 거 가면 되지.
그럴 거면 계획을 왜 세워? 미리미리 정해두고 가면 훨씬 편하잖아.
무슨 패키지 여행이야. 그냥 일정이 변할 수도 있지.